어, 국회에서 하는 위원회의 조사 활동이 어, 진실을 추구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됐다 하는 점은 참으로 다행이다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우리 국회 사무처장님 답변해 보십시오. 예 위원장님 저희 이... 조용히 좀 하세요. 예 경가... 답변을 제가 물은 겁니다. 예, 아니 증간법과 관련돼서. 학생보다 못하네요. 예, 사무처가 참여를 하지 않아서 그 위원님들이 논의하시고 결정한 사항이라 저희가 뭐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네. 네, 그러면 토론 종결 동의가 들어왔으므로 토론을 네. 종결하도록. 네. 토론을 종결하자는 동의를 하셨습니다. 해당 동의 찬성하는 위원님 계십니까? 자, 위원님. 네, 박윤택 위원님께서 토론을 종결하자는 동의를 하셨습니다. 해당 동의 찬성하시는 위원님 계십니까? 네, 박지원 위원님 등 찬성하는 위원님이 계시므로 국회법 제71조에 따라 토론 종결 동의가 의제로 성립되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국회법에 따라 토론을 하지 않고 거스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표결 <laughs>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생위원 총 14인 중 찬성 10인 반대 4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토론 종결 동의가 가결되었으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 77항 국회기록원법안 제 78항 국회도서관법 일부개정법률안 제 79항 국회법 일부개정법률안 제 81항 국회상임위원회 위원 정수에 관한 규칙 일부개정규칙안은 각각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없습니다. 이 안건들에 대해서 이의가 있으므로 국회법에 따라 거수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 77항 나경은 의원, 조용히 하세요. 하루 종일 떠드십니까? 의사 진행 방해를 하십니까? 몇 번입니까? 하루에? 수십회를 하십니까? 의사 일정 제77항 국회 기록원 법안에 대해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다음 의사일정 제78항 국회 도서관법. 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재석위원 총 14인 중 찬성 10인 반대 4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78항 국회 도서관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 손을 들어 주십시오. 내려 주십시오. 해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총 14인 중 찬성 10인 반대 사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79항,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 거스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반대하는 위원님 손을 들어주십시오. 네, 내려주십시오. 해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총 14인 중 찬성 10인 반대 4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제81항 국회 상임위원회 위원 정수에 관한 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에 대해 거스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 손을 들어주십시오. 내려주십시오. 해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수기현총 14인 중 찬성 10인 반대 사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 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고톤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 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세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템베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천을 공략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